안녕하세요, 바나나 채널입니다. 오늘 저희가 실험할 내용은요, 술 먹고 음주운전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, 음주 단속 시 알코올 농도를 낮춰준다는 가설들이 많습니다. 실제로는 과연 어떨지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알코올 기준치를 높이기 위해 저희는 지금 이제 술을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 뭐? 즐기기 위해 먹는 게 아니야. 이거 우리 실험을 위해 먹는 거라고. 자, 짠.
짠. 짠.
한사발이 하자.
너무 빨라.
저희가 두 병을 마시고 여기 보시다시피 맥주도 마셨습니다. 그러니까 그러고 나니까 <laughs>
일단 두 병씩 마셨는데 저희 기준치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부터 할게요. 0.17 나왔습니다. 0.17.
네, 이번엔 제가 한번 오바마야.
0.10.
0.10.
일단 저희 기준치가 다 정해졌는데 혈중 알코올 농도를 측정했는데요. 과연 어느 정도 낮출 수 있는지 민간요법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숨쉬기. 다음 0.17.
네, 이젠 제가 두 번째 물 마시면은 알코올 농도가 줄어들인다에 대해서 물을 한번 먹어보고 이걸 한번 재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이슬씨.
물 더 떠오라고.
아, 더 높아졌네요. <laughs>
저는 세 번째 방법인 숙취해소 음료를 마셔보기 시작하겠습니다. 0.10.
자, 일단 네 번째 실험, 구강 청결제로 한번 하면은 알코올 농도가 낮아진다고 해가지고 제가 한번 해볼게요. 0.27. 10 높아졌는데요? 야, 이건 절대 하면 안 되겠는데? 거의 뭐 자살각인데, 자살각?
네, 이제 다섯 번째 그 혈중 알코올 농도를 낮추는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커피를 마시고 이제 알코올 농도를 다시 잴 텐데요.
높아진 거 아니야? 2단계가 높아졌어요. 0.12.
이제 여섯 번째는 맞아, 이온 음료를 먹으면은 괜찮다는 속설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이번엔 셋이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.
이거 나 똑같은데? 말아라. 네, 이것으로 저희가 실험을 다 마쳤는데요. 이제 실험 결과 알코올 농도를 낮출 수 있다는 가설은 전부 거짓이었습니다. 음주운전을 하시는 분들은 다음부터는 음주운전을 하지 마세요.
2차 마시러 가자. 2차.
2차.